안녕하세요. I just want you bring me down. 이제 너도 나를 바라보라고. 살아가는 길을 되짚어 서봐. 아픔이 수많은 밤마다 있었니? 키워갈 행복 찾아 가버린 많은 시간을 우리 스쳐가지. 부딪혀봐 다가와 내 곁에. 사비두비두비다바두비두바. I just want you bring me down. 꺼내봐 내밀어봐 모두 나와 나눠봐. 전부를 걸어봐. 삶이 돌고 돌아가서 모르지만 I just want you bring me down. 무릎 꿇지 마라 누가 뭐래도. Every time 난 고민하고 있잖니. Every time 넌 어떤 길로 갈까 망설이네. 주위 둘러봐. 이제 혼자가 아니야. Every time 더 자유롭고 싶잖니. Every time 더 높은 곳을 향해 날고 싶니. 꿈이 있잖아. 이제 내 손을 잡아봐. 부딪혀봐 다가와 내 곁에. 사비두비두비다바두비두바. I just want you bring me down. 꺼내봐 내밀어봐 모두 나와 나눠봐. 전부를 걸어봐. 삶이 돌고 돌아가서 모르지만 I just want you bring me down. 무릎 꿇지 마라 누가 뭐래도. 내 너를 사랑해 you're mine. I just To let me know. 혼자만이 겪는 고통. Bring my soul am I to let me. I just want to let me know. I gonna tear. Bring my soul, but I promise I 모두가 충분히 gonna take it. I just want you to let me know. They know that my I do I do but I do bone. I do I do but I do bone. I do but I do bone but I do but do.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현진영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안양 경기 화폐 여러분들 그 야, 여기 화폐 이름 뭐지?
경기지역화폐 안양사랑 상품권이요.
아, 안양 사랑 맞아. 예, 아니 왜 딴 데는 다른 이름인데 여기만 상품권이 붙었더라고 뒤에. 그게 여러분들에게 상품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름이 여기만 틀린가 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 안양 지역에 여러분들 그 알리기 위해서 예, 제가 왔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 뭐라고? 사랑.
안양사랑 상품권이요.
제가 일부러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억하라고. 예? 아, 뭐라고?
안양사랑 상품권이요?
안양사랑 상품권 혹시 사용하고 계시는 분 계세요? 네, 다음 노래 하겠습니다. 슬픈 마네킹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아, 무릎 아파. 쇼 윈도우 안에선 그대는 무엇을 보나요? 늘 웃고 서 있는 그대는 무엇이 좋아요? 화려한 옷차림 속에서 환하게 웃고는 있지만 그대의 눈동자에 머문 왠지 모를 슬픔 남아요. 작은 유리방 안이 답답해. 사람들 시선 이젠 싫어. 메마른 웃음만 남아 자꾸 슬퍼지는 마네킹. 쇼 윈도우 안에선 그대는 무엇을 보나요? 도시를 지키는 그대는 호수 앞이 시 허, 그 앞에서 조마조마해 하는 사람, 여인과 손잡고 즐거워하는 사람들, 유리방에서 내가 본 세상을 알 수 없는 이야기로 가득 차 슬픔 말하기 메마른 웃음으로 온종일 도시를 지키는 큐. 보여줘! 해봐 빨리. 큐! 작은 유리방 안이 답답해. 사람들 시선 이젠 싫어. 내 말은 웃음만 남아. 자꾸 슬퍼지는 마네킹. 유리방 안이 답답해. 사람들 시선 이젠 싫어. 내 말은 웃음만 남아. 자꾸 슬퍼지는 마네킹. 감사합니다.
네, 어, 정말 흥이 나서 주체할 수가 없네요. 그죠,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 안양 저희 경기지역 화폐를 알리고자 안양에 왔습니다.
네.
혹시 안양에 자주 오시나요?
안양에 옛날에 자주 왔어요. 여기 의왕시 쪽에. 그, 네, 네, 산 일 번지라고 있어요.
아, 의왕시에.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기, <laughs> 아, 여기 웃는 사람은 왜 알고 웃는 것 같은데? 옆에 많이 가봤나 본데? 네. 자, 오늘 그, 우리 뭐라고, 사랑 뭐, 어쩌고요?
안양 사랑 상품권이죠, 여러분?
그렇죠.
<laughs> 네.
안양 사랑 상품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금 아까부터 한 다섯 번 반복해서 못 외우는 척하고 이렇게 했잖아요. 아, 못 외워요. 못 외워. 아, 근데 여러분들 좀 이제 기억이 하시겠어요? 네, 뭐예요? 야, 나보다 머리 좋다. <laughs>
네, 아, 다섯 번 들으시니까 다들 기억하시네요.
예.
네.
그 지금 이 안양 사랑 상품권이 빨리 하라고? 그러면 전화 왔다고요? 아, 계속 하라고? 예.
네, 안양시청으로 전화해서 문의하라고 하십니다.
안양시청에 아, 예. 아, 이거 안양시청에 전화해서 문의하면 자세히 알려준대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지금 전, 경기도 전 지역에 지금 이제 우리 경기 화폐가 쫙 이제 시작이 됐잖아요.
안양시청. 네. 네, 그렇죠.
근데 우리 안양이 육 퍼센트인가요?
네, 육 퍼센트 할인되고 있습니다.
아, 오 퍼센트 되는 데도 있는데 여기 육 퍼센트야. 어디가?
일로 와라, 빨리 일로 와. 들어 끝까지. 자, 오 퍼센트인데 오 퍼센트 되는 데도 있는데, 어, 그러니까 육 퍼센트, 여긴 육 퍼센트야, 안양은.
네, 맞아요. 육 퍼센트 할인, 상시 할인입니다.
예, 뭐 십만 원을 구입하든 만 원 구입하든 오십만 원 구입하든 육 퍼센트를 거기에 더 주는 거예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 거기다가 또 연말에 우리 세금 내야 되잖아. 머리 아프죠? 그 세금 때문에 리스차 이런 거 사지 말고 이거 하게 되면 삼십 퍼센트 소득공제가 된대요.
네, 소득공제. 네.
와, 이건 진짜 대박인 것 같아.
그쵸.
예.
사용을 안 할 수가 없는 화폐죠.
그렇죠.
네, 정말 좋은 화폐. 여러분, 여러분 아까 뭐라고 하셨죠? 아우, 네. 다, 다 기억하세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녀분들 계시면, 어, 나 왜 이렇게 오늘 지금 나 이 말하는 투가 약간 뭐 장사하러 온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좋아요? 괜찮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자녀분들 계시면 용돈을 거기 우리 사랑, 안양 사랑 상품권을 주, 주면 아빠가 엄마가 너한테 육 퍼센트를 더 주는 거야.
네, 안양사랑 상품권.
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네.
이게 많이 활용해 주셔야 여기 이제 우리 안양 지역에 그 소상공인 큰 마트 이런 데